자, 식사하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아니 다들 옛날에는 이런 걸 하려고 해?
이거 끄고.
내가 상추 좀 씻었다?
응.
뭐 해? 난 할 게 뭐 있어?
상추를 씻는 방법이 제일.
는 랑 엽떡 먹으러 갔대.
집에서 맨날 뭐 하면 집에 없어. 없는데 했다고 뭐라 하게 생겼네.
엽떡.
여기네 파프리카가 어쩌다고 이렇게 생겼다냐. 참. 원래 이렇게 안 작는데 쌈무가.
그치. 이거 다 벗겨.
빵을 누가 사왔냐?
내가 맛있어 보이길래.
왜?
나 저런 거 잘 안 먹어.
재름마.
이 차돌박이도 먹고 싶다면서 왜 갑자기 여기서 끄고.
더 비싸던데.
짠.
좀 싸고 맛있던데. 건조했어?
나중에 아니고 푸짐한 걸 사면 되지.
자, 식사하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네. 뭐가 매운 고추냐고?
고기 올려진 거.
매운 고추야.
맛있다.
아니, 다들 옛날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잖아, 고기. 근데 요즘엔 안
튀김소스인데? 숙제나 마늘 다 넣었네.
다 안 났는데?
무슨 버섯이에요?
여기 생마늘 있어.
야, 불이 꺼졌나 본데.
어디가 그러려고 해?
맛있다.
삼겹 한
청양고추 없어?
여기 위에 있는 거 먹어.
맛있다. 이거.
맛있구만. 시간이 아빠가 너무 늙어볼 것 같고.
이렇게 해서 정말.
어디? 오이랑?
그 오이가 맛있다.
오이랑 차돌이랑 먹어야지.
딱.
맛있다.
양념을 새콤달콤하게 다 해야 될 것 같아.
간이 맵네.
진짜 많이 차돌박이네.
와사비 한번 찍어 먹어봤다.
못 다 먹었는데.
먹어.
와사비가 맛있네. 이렇게 해가지고, 딱 제대로 된 거 보여줘.
이건가?
뭐?
맛있다.
오이가 들어가면 엄청 맛있네. 아니가 무가 작아가지고 오리를
야,
펼쳐.
아, 뜨거워.
오, 부추도 잘 집어먹네. 거기 있는 부추도. 저 부추를 누가 저렇게 집어먹었어 다?
나요.
우와, 역시.
짠!
야야.
위하여? 이 습관은 원래 냉정한 법이라고.
원래 맛있으면 맛있다고 안 해요?
새로 닭인가? 얘 어딨어? 맛있다.